한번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리포터 권하영입니다. 오늘 여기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 희망토 농장입니다. 바로 옆에 금호강도 흐르고 바람도 불고 푸르른 산도 있고 도심 속에 이런 곳이 있다면 믿어지세요? 바로 여기 희망토 농장에서 다양한 도농상생 프로그램 해보면서 오늘 같이 놀아봅시다.
그러니까 오늘 복장 제대로 하고 오셨죠? 카메라 앞에 계속 계시면 됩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laughs> 양복처럼 이렇게 싹 가려지는 거. 큰 작업 화려한 농장 엄청 넓습니다.
초록색 바지라고 약간 색깔 맞춰서 이렇게 주신 것 같은데 꽃무늬 장화 어떤가요? 어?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장화도 신었으니까 한번 가볼까요? 저도 이거 하나 한번 신어볼 건데요. 사실 어떻게 하는지 저 처음이라 몰라가지고 한번 직접 여쭤보고 해보겠습니다. 호미로 잠깐 흙 파고 넣고 흙으로 덮기만 한 건데 뭔가 큰일 한 것 같아요. <laughs> 그쵸.
힘들잖아요.
이거 화분에서 하기는 당연히 힘들고 제 주변에는 또 이런 데가 많이 없었거든요.
도농상생의 아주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에 상추, 로메인 같은 거 많이 심어져 있더라고요. 이게 저도 엄마 아빠랑 같이 와보고 싶은데요. 아!
아, 두 분 다 대학생?
아니요, 아니요.
<laughs> 통 내셔야 된다는데요? 어떻게 이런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되셨는지가.
그 어른분들이 도시농부 텃밭 활동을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저희랑 여기 수성구청이랑 얘기를 해가지고 도시농부 학과를 만들었습니다.
음,
수요가 만든 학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많이들 오시나요?
아, 엄청 인기가 폭발해가지고 매년 저희가 열고 있거든요. 매년 정원 이상으로 신청을 해주시고 남녀노소 다 옵니다.
대구 청년협력농장이라 써있더라고요.
네, 대구에서 농사 짓고 싶어하는 청년들이 많은데요. 제가 농장을 오픈을 하는 거죠. 소위 그 친구들하고 공유를 해서 같이 농사를 해보고 판매도 해보고 농업적인 경험의 기회를 저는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음,
어떤 의미가 있어요?
도농상생. 어, 여기는 도시인데 약간 농촌 지역이라서 도시 농촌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농업을 통해서 힐링도 좀 하시고,
농업을 이해한다.
네,
그럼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농업이란?
치유며 힐링, 요즘에는 취미까지도 연결되는 문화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치유.
농사직방이라고 네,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도 궁금해요.
아, 저기 수성구청에 거기 홈페이지 들어갔다가 이런 강좌가 있길래 한번 저는 어, 이 노, 이렇게 농사 체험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신청하게 됐어요.
네. 아. 음.
삶에 좀 찌들었을 때 이렇게 텃밭 체험하니까 좀 어떠신가요?
마음에 좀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와서 특히 계절이 지금 이렇게 파릇파릇하니까 요 시간에 여기 와서 이렇게 보고 이렇게 흙 좀 만지니까 마음이 좀 이렇게 좀 치유가 된다 해야 되나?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
어, 마음이 힐링이 돼요, 저는.
도농상생 화이팅!
화이팅!
저는 너무 재밌었습니다. 집이랑 가까운 거리에서 이렇게 농촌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거 너무 신기했어요.
여러분, 농림축산식품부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조태꾸알 아시죠? 그리고 저 리포터 권하영도 많이 기억해주세요. 안녕! 농업체험 진행 중 많이 오세요. 상추, 재간 상추랑 파까지 있어요. <laughs> 봄철에 쑥 좋잖아요. 이렇게 상추나 이런 거는 제철마다 심을 수 있으니까 주말 농장으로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향은 안 나네요. 이거 쑥갓인가 봐요. <laughs>